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짐차 카고 모델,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가스 모델의 구성과 가격까지 한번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가스 모델은 디젤과 다르게 이렇게 한 단계 아래급인 스마트 등급이 없고 바로 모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이 모던 등급은 기존 스틸 휠을 알로이 휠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인조 가죽 시트, 스마트 키, 가죽 열선 핸들 등등 정말 필수적인 구성들만 추가됐기에 만약 디젤을 고려하시더라도 이 모던 등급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색상부터 알아보자면 역시 가장 인기 있는 건 때도 안 타는 이 그레이 컬러인데요. 실버 컬러보다 적당히 색감도 있으면서 관리도 편하기 때문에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고, 그 다음은 블랙 컬러, 그 다음은 스타렉스의 심장과 같은 실버 컬러입니다. 그리고 기타 컬러로는 moonlight blue 컬러와 어린이집 옐로우 컬러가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스타리아는 짐차이다 보니까 외장에 좀 덜 관리해도 되는 이런 그레이 컬러나 실버 컬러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레이 컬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장인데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 혹은 블랙 컬러 두 개 중 선택을 하면 되는데, 물론 보기엔 이 베이지 블랙 투톤 컬러가 화사해 보이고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주지만 역시나 각종 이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가 좀 더 편한 블랙 컬러가 좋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을 알아보죠. 일단 엔진은 240마력 32토크에 충분하고도 충분한 3.5 가스 엔진이 들어가는데요. 확실히 내가 장거리를 주구장창 뛴다면 디젤이 유류비적으로는 훨씬 유리하겠지만 이 차량의 정숙성과 내구성을 다 생각한다면 가스 엔진이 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스타리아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powertrain 중 하나죠. 거기에 만약에 이 엔진이 승용에 들어갔다면 선납 시 연간 한 82만원 정도의 비싼 세금을 내야 하지만 화물이기 때문에 선납 시 연 25,000원가량의 저렴한 세금이기 때문에 좀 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표준 성능의 8단 일반 자동 변속기, 그리고 여러가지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또한 구형 스타렉스가 이제 유압식으로 핸들이 굉장히 무거웠던 반면 이제 모터를 이용한 조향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층 가벼운 핸들 조향 방식으로 보다 편하게 주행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후륜엔 rigid axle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자동차 역사상 가장 오래된 방식이기도 하고 가장 간단하면서도 튼튼하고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화물차에 주로 사용되는 서스펜션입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엔 이제 후측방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하고 위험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를 유지하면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차로 유지 보조, 내가 전면 주차된 차량을 출차할 때 좌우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경고해주고 위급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보조라는 건 위급시 제동까지 도와준다는 의미고요. 다른 현대차 견적을 보실 때도 경고는 그냥 경고에서 끝나지만 이 보조는 경고 후 제동까지 도와주는 좀 더 좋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의외인 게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이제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내가 설정한 속도로 차가 알아서 주행해주는 기능이지만 앞에 차가 껴들어서 브레이크를 밟을 경우 풀리는 게 정말 큰 단점인데, 스마트 크루즈는 앞에 차가 껴들면 앞차와의 간격을 계산을 해서 속도를 줄였다가 앞차가 사라지면 다시 올려주고, 또한 앞차가 멈추면 나도 따라서 멈추고 다시 출발하면 나도 다시 출발하고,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편한 기술 중 하나죠. 그리고 하이 빔 보조는 평소에 하이 빔을 키다가 내 차가 빛을 인지하면 상향등을 자동으로 껐다가 다시 빛이 사라지면 다시 상향등을 켜주는 아주 편리한 기능으로 야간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는 투싼에 들어가는 수동 속도 제한 보조와 달리 전방의 카메라를 통해 표지판을 인식해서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게 도와주는 과속 단속 딱지 방지용 옵션인데요. 역시 다른 현대기아 차들에서 쉽게 보기 힘든 이 스타리아만의 고급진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는 이 차량이 봤을 때 운전자가 지금 주행을 좀 마탱이가 간 상태로 한다면 야, 너 정신 차려 하면서 이 주의 상태를 알려주는 옵션이고요. 전방 차량 출발 알림은 요즘에 우리가 스마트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신호에서 바로바로 출발 안 하고 멍 때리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데 앞차가 출발할 때 알려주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을 상당히 많이 없애주는 현대인을 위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는데 정말 좋은 게 팰리세이드도 기본으로 차량만 인지하고 최신 차량인 스포티지도 차량, 보행자, 자전거까지만 인지하는 반면 스타리아는 교차로 대향차까지 인지하면서 정말 사양이 좋다, 다른 차였으면 대개 옵션으로 넣는 옵션들을 기본으로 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는 아까 설명한 유지 보조와 함께 차선을 똑바로 지키면서 가게 도와주는 옵션이고요. 안전사양에는 7개의 에어백이 들어가는데 다른 SUV들보다 비교적 좁은 승용 공간을 가진 스타리아 카고 모델임에도 무려 7개 에어백, 산타페보다 1개나 더 많은 에어백 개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역시나 현대가 신경 써서 넣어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좌식 이런 3점식 시트벨트가 들어가는데 약간 아쉬운 건 이제 카시트를 2열에 장착을 못한다는 점이 저는 가장 아쉽네요. 물론 짐차지만 저희 집도 예전에 그랬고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그런 최소한의 안전 옵션이 들어가지 않았던 점이 분명히 아쉬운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좌석 헤드레스트가 들어가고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은 이제 정면이나 측면의 1차 사고 시 에어백이 터질 정도의 충격이 가해질 경우 차량 스스로 적절한 제동을 통해 2차 사고를 어느 정도 방지해주는 기능으로 요즘 차량들의 새로 많이 탑재되는 옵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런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나 응급처치 키트, 운전석 쪽에 끼임 방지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가고요. 차량 외관엔 이런 차량 후면, 리어 스포일러, rear glass 열선, 브레이크를 밟으면 들어오는 보조제동 등 body color outside door handle, 전 후륜에 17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와 디스크 브레이크, 열선, 전동접이, 전동 조절 기능이 들어간 body color outside mirror, 2열에 굉장히 큰 panoramic window가 들어갑니다. 내장에는 4.2인치 컬러 클러스터가 들어가는데 요즘 뭐 스포티지에도 이런 클러스터가 들어가면서 이제 굉장히 현대기아가 인심을 써준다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이 모양은 스타리아에서 제일 먼저 볼 수 있었죠. 시인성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여러모로 큰 장점이라 생각되며, 그리고 핸들의 각도, tilt, 앞뒤로 telescopic 조절이 가능한 steering wheel, sun visor 거울과 조명, 수동으로 눈부심을 방지해야 하는 DNM 룸미러, 열선 가죽 핸들, 가죽 변속기, 레이처럼 이렇게 천장에 roof tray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차량 크기에 맞는 거대한 센터 콘솔이 들어가고요. 시트 옵션은 1열 열선 시트, 동승석에 슬라이딩 기능과 각도 조절 기능의 reclining 시트, 운전석 높이 조절, 각도 조절이 안되는 2열 시트, 편의 정비엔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들어가는데 역시나 이 스마트키는 소지하고만 있어도 차량의 문이나 트렁크를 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옵션 중 하나이죠. 원격 시동 기능도 들어가고요. 또한 버튼으로 조작하는 전동식 parking brake, 내가 잠깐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정차 상태가 유지되는 auto hold, 시가잭인 power outlet, 라이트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auto light control, 내구성과 오염 방지에 탁월한 리놀륨 floor 카페트, 후방 주차 센서, 수동 에어컨, USB 충전기 1개, 2열에 2개, 멀티미디어는 옵션을 넣지 않는다면 이렇게 기본 라디오 기능만 들어가게 됩니다. 스피커도 2개인 게 살짝 아쉽긴 하죠. 일단 전체적인 사양들을 보면 뭐 짐차이기 때문에 이런 시트나 기타 뭐 살짝 이런 외관 부분에서 아쉬울 순 있지만 이 지능형 안전기술이 타 차량에 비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면서 거의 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지능형 안전기술은 제네시스를 제외한 현대차 중에서는 가히 톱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빵빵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현대에서 굉장히 신경을 써줘서 만든 그런 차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근데 뭐 당연히 신경 써줘야죠. 이게 몇 년이나 우려먹고 그동안 돈 벌 거 다 벌었는데. 이제 추가 옵션을 간단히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윈도우 밴 옵션인데요. 20만원이죠. 이제 이 부분, 적재한 부분에도 유리가 들어가는 건데 이 부분에 이렇게 철판이 들어가는 거고요. 3인승 모델은 선택을 안 한다면 이렇게 2열까지 철판이 들어가게 됩니다. 뭐 예전에 댓글을 보니까 이렇게 창문이 들어가야지 시야 확보에 좀 더 유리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적혀있듯이 외부에서도 적재물 상태 확인 가능, 개인적으로는 차량의 디자인도 좀 더 올려준다, 짐차 느낌을 좀 덜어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비게이션 옵션인데 이렇게 천장에 들어가는 하이패스, 기존 들어가던 두 개 스피커를 좀 더 나은 성능의 트위터 스피커로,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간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after blow, 즉 에어컨을 꺼도 자동으로 말려주는 기능이 들어가면서 악취를 어느 정도 방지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팰리세이드는 이번에 연식 개선을 했음에도 이 기능이 들어가지 않아서 오너들이 사재로 시공하는 경우가 앞으로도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핸드폰을 연결한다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또 결정적으로 아까 설명드린 smart cruise control이 이 내비게이션의 GPS를 연동하면서 좀 더 똑똑하게 작동하는데요. 안전속도 구간에서 자동 감속, 곡선 구간에서도 자동으로 적절한 제동, 그리고 이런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같이 들어가면서 한마디로 기존 스마트 크루즈도 굉장히 편했지만 이 친구들이 들어간다면 이제 거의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안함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굉장히 빡세졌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85만원 상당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으로 기존의 노란색 전구형 헤드램프를 하얀색 MFR 타입으로, 가까운 거리를 정말 밝게 비춰주는 MFR 타입으로 바꿔주고요. 이런 눈매를 가진 LED 주안주행등과 포지셔닝 램프, 또한 2열 창문인 flush glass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이 들어가는데 내비게이션을 먼저 선택해야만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순정으로 탑재되어 나오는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SD카드도 없고 용량도 약 32기가, 음성 녹화도 안되고요. 여러 단점을 품고 있지만 그래도 좋은 건 차량 내비게이션을 통해 영상을 쉽게 돌려볼 수 있다. 그리고 사고 시 사지의 블랙박스와 달리 날라올 걱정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win swing door는 기존에 이렇게 올라가는 트렁크가 양쪽으로 열리게 되는 건데, 역시 예전 영상들 댓글들을 보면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면 지게차로 짐을 싣기 좋다, 반대로 이렇게 올리는 방식은 비올 때 물건을 내리고 싣기도 좋다. 크게는 이렇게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10만원 상당의 컴포트는 눈부심 방지 ECM 룸미러가 들어가는데, 이제 옛날 현대차들은 이렇게 밑에 하이패스 기능까지 줄줄 있었잖아요. 그게 이젠 위쪽으로 다 올라가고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의 룸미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데 결정적으로 허리지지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에서도 굉장히 편해지죠. 또한 한국인의 소울 같은 옵션인 통풍 시트 들어가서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Smart power tailgate, 즉 전동 트렁크인데 이제 버튼으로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고 닫고 하는 기능 외에도 스마트 키를 갖고 있기만 해도 일정 시간 이 앞에서 서 있으면 삐삐삐 세 번 소리가 난 후 트렁크가 열리는, 내가 짐을 들고 있다면 손을 쓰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굉장히 편해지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또한 이 사람이 지금 트렁크 문을 열고 그냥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스마트 키를 지닌 사람이 차량에서 멀어질 경우 트렁크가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테크가 들어가는데요. 역시 내비게이션을 적용해야만 사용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전방 주차 센서, 결정적으로 이 옵션의 꽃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차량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기 때문에 스타리아는 국산차 중 거의 최고의 덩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 시 애로사항이 있을 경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주변에 스타렉스 모시는 분들의 일반적인 성향을 보면 분명 좋은 옵션인 건 맞지만 뭘 이런 걸 110만원이나 주고 넣어? 이런 반응이 주일 것 같습니다. 이제 추가 옵션들을 다 알아봤는데요. 필수적으로 선택하면 좋은 옵션은 역시나 내비게이션 옵션이고요. 나머지는 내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내비게이션을 넣어 구매를 한다면 세금 포함 약 3260만원 정도가 나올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개개인 조건에 따라 보조금을 적용하신다면 2천만원 중후반대에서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해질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자세한 건 위에 링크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